먹어. 너무 커.
우리 애기 밥 줘라. 밥.
참 맛있는 구운 김이네.
응.
젓가락 고마워.
이 김이 맛있고. 어제는 베글베글 했는데 오늘 좀 낫다. 어제 추워서.
그럼 엄마 내 입은 게 좀 낫지?
어, 내일 입은 게는 다시.
응. 그게 참 기운이 들어가서 어깨가 아프다.
이거 좀 씻을까?
아, 그 꺼냈어. 잘했어. 이리 와. 옷 입자. 춥다. 햄버거 꺼냈어. 잘했어. 오빠 조금 있으면 나올 거야. 옷 입고 있자. 오빠도 옷 입고 나온대. 5분만 노는 거야. 안녕하세요. 5분만 노는 거야. 너무 추워. 엄마는 추워요. 엄마는 겉옷이 없잖아.
엄마 나는 다이소에다가 뭐 많이 많이 산다. 다이소에다 샀잖아 나는.
그래.
따따지도 줄게.
깎아주고 놀아, 행복아. 행복아, 물고기를 먹지 말고 밥을 먹어.
너 물고기 먹지 마.
턱받이 할까 다시?
왜 물고기 먹지 마세요?
아, 입에 넣었어? 하나도 안 흘리고 뭐, 행복이 막 하나도 안 흘리고 입에 넣었어.
왜 물고기 먹지 마세요?
저거 봐, 저건 플라스틱이잖아. 먹는 게 아니야.
응?
기침 내자. 어떡해? <laughs>
오지 졸매 다리도.
응, 옳지. 소매 가리고.
엄마 나.
나 오빠도 찍어줘. 오빠 이쁘니까.
행복아.
맞아, 오빠 이뻐. 오빠도 이쁘고 우리 행복이도 이쁘고.
행복아, 눈
보여줘. 행복아 눈 깜빡. 아이고, 사이 눈 깜빡. 아이고.
아, 이제 눈 떠도 돼. 살살 깜빡. 이렇게, 이렇게 깜빡해.
오빠도 이뻐. 오빠 해줘.
오빠 눈 깜빡하는 거 알려줘. 아, 눈 감고 있는 거야. 오빠 했어? 눈 깜빡하는 거 알려줘, 동생한테.
아이 귀여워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아이고 이뻐.
<laughs> 포크를 안 먹고?
나 대단해요. 엄마 나
<laughs>
니도 첫 번째. 응. 엄마.
응?
저 친구들이 체조할 때 나오는 친구들.
한번 해줘야 될 거야.
그랬어?
진짜? 행복아, 이제 장난감 정리하고 잘까? 응가 어떻게 해? 아이고.
아이고 귀여워. 행복이 힘주는 것도 잘.
할 때 힘 어떻게 줘?
뭐 응가할 때 힘 어떻게 주지?